에이, 기물리.
장지환의 세계수 보고 싶다. 리을리응 유요.
아니 저건 뭐야? 아 뭐야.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아 근데 나이스. 아 이거 좆됐네 근데. 아 키아나 또 왜 이렇게 똥 싸는 거야 저거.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뭐 왔네. 어 장막 왜 안 써져? 야 이거 스턴 반응이야 이거? 니쿠궁? 아 기절이구나. 아 뭐야 씨발 왜 안 써지나 했네. 아 야 top은 너무 죽는다. 나이스.
앨리스 역시 프로게이머 디귿글.
프로게이머야? 아닌데? 클럽 이름이 고추 3cm인데? 아니 얘는 어디가? 아니 왜 이렇게 되냐 안타가? 아 키아나 저 새끼 진짜 게임 역겹게 한다. 지가 뒤지고 지가 서렌 누르네. 넌 뭘 찍어 씨발년아. 솔킬 따여놓고 개버러지 새끼가 진짜. 뭐야 궁. Nice! Quadra kill! Nice! 어블러서 좋아요.
5252.
아 이건 좀 아닌데? 야무지게 먹어야지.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아 씨발.
캐릭터 있어요.
아니 야 왜 그래? 나이스!
미션 기능 투입에 새로 나온 거 맞더라. 너도 미션 받으니까 나중에 한번 설정해봐. 미션 먹지 싸뿔 가능 리을이 크크.
나이스.
Nice. Carry.
캐리.
아, 씨불.
아, 이 새끼 분해한다고 돈 좀 냈었네.
야스오랑 그거네? 나이스! 뭐야!
미친 것 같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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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냐고, 니코! 진짜. 정화유치야 믿고 있었다고.
채팅에 하나 둘 세트에 해줘.
미니언이 소환되었습니다.
아이고, 자가격리자님. 하나, 둘, 셋. 헤이! 네, 고맙습니다. 나이스. 알리스타가 다시 하기 같은데? 아, 제발. 다시 하기만 안 돼. 나도 꽁승 좀 해보자.
장지훈아 파이.
알리스타 들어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는데?
장투털 핫.
아, 이렇게 이기면 재미없는데. 잘해서 이겨야 기분 좋은데.
형 그러기엔 아까 너무 좋아하던데.
나이스.
이 새낀 꽁승하면 잘하고 이기고 싶다 지랄하고 잘해서 지면 꽁승하고 싶다고 지랄하고 뭐냐 너.
뭔 소리야. 잘하고 지면 족같이 그냥.
그냥 코런까보다해 이빨려나.
그니까 그런가 보다 해야지. 응?
형 나 코크로나 걸려서 입원했는데 응원해줘. 이임 사실 구라고 형 엄청 못생겼음. 진짜 못생겼음. 크크루핀 뽕짬뽕 짜장면.
저거는 제가 밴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 못 찾겠다 저거.
쥐환님 방종 시간 11시 아닌가요? 방종하고 푹 쉬고 내일 오세요.
나이스! 룰루 백업 좋았다. Nice! 오, 쉣. 아,
장주환은 지가 잘하고 팀이 지밀 못해서 혼자 끙끙 앓으면서 발악할 때가 꿀잼인데
진짜 씨발 나 이거 다시는 안 한다. 챔프 좆쓰레기네 진짜. 나이스.
무조건 한 판 더 해줘.
오늘은 이을이응 개쌍 노재미네.
오늘 생일인데 김어린이나 들어보자.
아, 우리 집 깡패님, 아유 생일 축하합니다. 잠시만요. 이 새끼만 죽이고.
아, 씨발! 아, 블루카드 뭐야!
2,000원 어치 기모리 해주세요.
잠깐만, 좆됐는데?
보고 싶어요. 전재산이에요. 유.
죽여, 죽여, 죽여!
앞으로 퇴근 시간 정해놓고 시간에 맞춰서 그냥 탈주하는 걸로.
아!
어차피
나이스! 좋아요.
3200판이라는 빅데이터가 있는데 매드무비 정도는 한 1000개는 만들지 리을이응 크크.
나이스. 가버려! 야, 서른 해줘라. 한 칸 더 하게. 시간 아깝다, 진짜. 이런 판 하는 거 자체가. 아, 나 오줌 마려운데? 뭘 페트병 했어. 미쳤나봐. 이거 안 들어가요. 빨리 끝내자. 지겹다. 야, 나 화장실 좀. 아, 뭐야. 왜 이렇게 나가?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달달하네요, 달달해요. 아, 이거 잡아주면 안 되냐? 아, 개딸핀데, 진짜. 아, 저거 존나. 아, 너무 아깝다.
또 과일로 먹지 그러냐. 인생의 쓴맛을 달달하게 느끼는 뫼비우스가 최고.
잘 가시고요. 아, 씨발. 아, 이거. 아, 반월검이 끝났어. 다 따는 건데. 아, 존나. 아, 무기가 없어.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아니, 야, 뭐야. 야, 무슨 원딜이냐, 씨발.
닥쳐 이빨.
저기 혼자 죽이는데, 그냥?
아니 내일 17주년이라서 롱 안 하잖아.
아니, 야, 진짜.
성악구가 이발.
슬슬 피아노 연주 시작하죠. 크크크크. 슬슬 크슬 크
주원님은 계란 30개 나누면 한 개밖에 없겠네요.
크 크 크 크 크
괴물쥐에게 한 계란 없어서 죄송합니다. 찐이에.
지화 왜 이리 화났어 무섭다고.
뒤져, 이년아. 가자, 가자, 가자. 할만한데?
디귿디귿 경찰들 고생 많이 해네요.
Nice. Nice! Nice!
한 달 만에 실버에서 플레 3 찍었어.
어우, 쉣! 야, 졸라 세다.
원딜 강타 강타.
나이스. 야, 르블랑이 잘해주네. 다 잘하네, 애들. 캐리. 그래, 세주야, 잘했어요. 그래, 우리 세주 어린이. 잘했어. 어. 아유, 씨발, 생생을 그냥 캐리 처음 해봤나봐. 어? 아유, 잘했어. 그래, 어. 물음표, 물음표, 데티야, 네이즈 어때? 야, 이씨. 그거는 맞춰보는 과정에서 평가를 받는 거잖아. 쓸지 안 쓸지. 그래서 물어본 거야. 아, 뭔가 오늘 술 한잔 하고 싶네. 대단 사시는 분 술 한잔 하실 분. 네, 사드립니다.
어떤 건가요? 크크.
구라지롱. 집에도 메이플 해야지. 스칼렐링 딱대. 안 해요, 리신님. 님 개 못하잖아요. 아, 자꾸 다이아들이 좋아하자 그래. 근데 이해는 해요. 다이아 이런 원딜 없으니까. 와봐, 이거 따야 돼. 나이스. 그렇지. 이거지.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나이스. 아닌 것 같더라. 나이스. 좋은데?
아니. 야, 민호 한 마리 빨리. 아! 아! 나이스! 야! 아. 일로, 일로, 일로. 믿고 있었다고.
진짜 잘하는 애들은 자기 리플 많이 보던데 우리 괴물쥐는 그런 거 관심 없니.
원딜은 볼 게 없어요. 피지컬이라서.
3200번 리플을 어케 보냐, 크크.
얼른 쳐!
테디가 방송에서 저도 리플 봐요 나는데 3000판은 남다르군요?
나이스.
리플 볼 시간이 장지화는 메이플 사냥 더한다.
아, 아깝다. 뭐냐, 얘? 나이스. 아니, 바드가 킬을 왜 이렇게 잘 먹어? 아니, 리신 존나 못하는데? 아, 이거는. 아, 씨발. 아, 근데 리신이 먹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아, 너무 안일하게 했네. 아, 설마 했네, 설마. 나이스, 베인 땄다. 어? 아. 아, 카시오페아 저거 어떡하냐. 아, 씨발. 이런 거라도 못 따냐? 공 뺏어서? 어, 야. 근데 해야 돼, 이거 하기는.
카시 잡아야 돼, 카시. 근데 이거 다 조심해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쟤네가 내절했다. 아, 진짜 클레드 짜증나네, 씨발. 왜 자꾸 좆같은 오더하지?
용주라고 오우스 용도 주고 바론도 주고 넥서스도 줘버려라 키키루코코파.
아, 오더 하지마, 너! 못하면, 씨발. 아, 왜 자꾸 미드를 가는 거야? 이거 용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짜증나네.
마음 급해서 제일 잘 잘리는 타이밍.
야야야야야!
조심하자. 올라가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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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끝내자, 끝내자.
양지환 화이팅!
Carry. 아, carry, carry, carry! 10 carry!